하? 도련이 내가 어떻게 노래하네? 도련이 한양가신 노래 도련이 불러도 대답 없고 기다려도 오지 않네. 무심한 노래 도련님. 감사합니다. 오늘 밤 도련님께 고백할래요. 봉삼아 여기 돈 나왔어. 항상 짝사랑했다고. 어? 사랑하면 안 되나요? 좋아 안 되나요? 당당히도 여자랍니다 나. 얼씨구 도련님 오시는 나, 도련님 오시는 나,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주세요. 아무쪼록 어, 키 크신 분들, 엿 사시신 분들, 누룽지 사시신 분들, 우리 두 부부 앞으로 열심히 잘 살겠습니다. 에이. 아, 아, 아. 도련님, 도련님, 한양가신 노래 도련님. 씨디 씨디 불러도 대답 없고 기다려도 오지 않네. 무심한 노래 도련님. 좋다. 오늘 밤 씨디 도련님께 고백할래요. 도련님을 짝사랑했다고. 이거 내가 부른 거야. 내가 부른 거. 내가 부른 거야. 그렇게 하면 안 되나요? 좋아해도 안 되나요? 당당히도 여자 하나입니다. 나. 공지랄래 공지. 도련님 오시는 공지 공지. 도련님 오시는 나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주세요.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세상에나 감사합니다. 내가 얼떨결에 나왔는데 정말로 감사합니다. 봉삼아, 너 어디까지 가냐? 거기는 우리 구역 아닌데 인부하고 얼마나 장사가 안 된게 미라까지 간다야. 어머 세상에. 응. 하, 아니요. 예, 전국에 있는 남자는 바람나도 어, 우리 봉삼이는 절대 바람을 안 피네. 예. 예? 아, 민병하네. 신랑을 믿어야지 누구를 믿어? 뭐? 예? 아니요. 우리 봉삼이만큼은 정말 착해요. 음. 이제 티비를 출연을 해서 우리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우리가 이제 방송 출연을 많이 하다, 하다 보니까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근데 우리 봉삼이랑 음, 저랑 사는 지가 이제 한 십 년 정도 됐는데 또 얘기해야 되나? 어, 십 년 정도 됐는데 우리 봉삼이 품바가 저를 꼬셨어요. 음, 그 꼬시는 동안에 내가 한 번에 넘어갔겠어요? 그죠? 음, 내 머리가 좋으신 분들은 아실 거야. 어, 정말로 눈물로 어, 일 년 반 동안은 눈물로 한 세월을 보냈네. 그러다 보니까 어? 하늘이 보호하사, 부처님이 보호하사, 천지신명님이 보호하사 이렇게 이제 열심히 살아가네. 예, 그래요. 예. 아이고 진짜요. 음. 자, 자 바로 이어서 우리 아까도 말씀을 드렸죠. 음, 이 부분 빼주세요. 네, 좀 전에 제가 좀 전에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죠. 일곱 시 반쯤이면은 우리 지금 메인 무대에서 어, 진국이 선, 어, 가수님 멋진 인생 부르신 분 아실 거예요. 어, 티비에 출연하신 아, 벌써 오셨어요? 오셨어요. 어, 이분이 이제 매니저예요. 예, 우리 이제 진국이 선배님 어, 씨디 어, 저기 사무실에 들으시고. 음. 아우 씨. 아, 그래서 우리 에, 지금 메인 무대에서 한참 지금 우리 진국이 가수님이 이 자리에서 이제 그냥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노래 몇 곡 해드리고 바로 이어서 우리 또 태진아 가수님이 나와서 노래를 해드리는데 잠깐 뒤에서 이제 에, 뭐 이렇게 뭘 하는 바람에 이제 프로그램이 바뀌었네. 먼저 우리 응, 태진아 우리 가수님이 응, 응, 응? 나중에요? 나중에라잖아 시키야. 말을 제대로 전달을 해줘야지 인간에. 응. 아, 나 먼저 노래 할 동안에 예. 아, 그래요, 그래요. 나 노래 하나 할 동안에 예, 색소폰 여기 예. 어, 색소폰도 부르셔요? 와, 어, 그래요. 어, 응. 먼저 하신대다 노래하고 넌 가만히 있어.
어, 그 전달을 해주려면 제대로 해줘야지. 지급을 한 게. 자, 음, 죄송합니다. <laughs> 내가 원래 키는 쬐깐해도 꼬라지가 더럽어. <laughs> 그래도 악, 저기 악은 없어. 악은 이쁘요. <laughs> 그래. 그러면은 음, 나 노래하는 동안에 또 메인 무대에서 또 색소폰을 부시는 분들 오시고, 또 우리 또 우리 진국이 멋진 인생을 부르신 우리 가수분도 여기 메인 무대 오시고, 또 태진아 가수님도 오신다 그러네. 여러분들은 복 터졌네. 복 터졌어. 정말로. 예. 먼저 오신대요. 아까 매니저분은 저거 먼저 오신다 그랬는데. 응, 응. 뭐 허기야 뭐 둘 중에 아무나 먼저 나오겠죠 뭘. 응. 그래야. 어, 일단은 나 노래하는 동안에 응. 저거 노래 하나 주시오. 응. 그럼 말 나온 김에 멋진 인생이라는 응, 그 가수분이 나오는데 내가 먼저 불러버릴까? 아, 내가 먼저 불러버릴까? 나중에 부르면 쪽팔리잖아. 그러니까 미리 내가 말 가지고 부른다 이거지. 응. 그래요. 난 역시 키는 쬐깐하고 머리가 겁나게 좋았어. 참말로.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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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아. 아 진짜 멋쟁이. 어, 이 어서요. 어우 세상에. 어. 내가 나이가 먹다 보니까 깜.